안녕하세요. VIP 골프클럽의 이철 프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심하게 드로우가 난다든지 처음에는 직선으로 출발하다가 심하게 끝에서 꺾이는 그 드로우가 발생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심한 훅 또는 공이 뜨지 못하고 밑으로 깔려서 나가게 되는 원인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해보려고 합니다. 심하게 드로우가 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은데요. 심하게 드로우가 나는 원인은 그립을 잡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닫혀서 잡는 경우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이제 어드레스에 섰을 때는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돼 있었는데 이제 올리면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, 이랬을 때 이제 백스윙을 하고 우리가 임팩트를 할 때 이제 클럽 헤드가 덮이면서 처음부터 심하게 이렇게 밑으로 깔아앉는 공이 나온다든지, 아니면 똑바로 출발을 하다가 끝에서 심하게 드로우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. 가장 그 심한 드로우를 보이는 거는 아무래도 클럽 페이스가 공을 맞출 때 이제 덮여 맞는 그 원인이 가장 크다고 보는데요. 클럽 헤드가 덮였는지, 클럽 헤드가 그 스퀘어로 잡혔는지 아니면 덮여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어드레스를 취하시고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한 다음에 허리쯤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게 되면 내 손등이 정면을 바라볼 때 클럽 페이스도 저렇게 스퀘어가 돼 있어야 되고요. 근데 이제 어드레스 취하실 때는 정면에 스퀘어로 잘 잡았는데 이제 여기서 왼손 그립을 말아주면서 이제 잘못 너무 손가락 그립을 잡게 돼서 잘못 잡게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약간 헤드가 틀어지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서 테이크백을 하고 허리쯤에다 갖다 놓게 되면 내 손등이 정면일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심하게 돌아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닫혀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잡는다고 하면 백스윙에서 우리가 다운스윙에서 임팩을 할 때 항상 클럽 페이스가 덮여 맞기 때문에 공은 항상 그 끝에 가서 심하게 드로우를 보일 거고, 아니면은 처음부터 이제 너무 위에서 밑으로 찍혀 맞기 때문에 공은 뜨지 못하고 가라앉게 되는데요.
자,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 않고 바르게 잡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이제 <clears throat> 방법은 클럽을 바닥에서 이렇게 놓고 잡지 마시고 약간 바닥에서 띄운 상태에서 내 클럽 페이스를 반드시 놓고 그립을 잡아 놓은 상태에서 바닥에 내려놓고 백스윙을 해서 공을 치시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정면에서 이렇게 어드레스 쓴 상태의 정면에서 그립을 잡지 마시고 약간 사선 우측에다가 클럽을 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다 잡고 그 클럽을 다시 원위치 시켜서 백스윙을 하고 공을 치시고요. 이렇게 되면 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처음에 이제 클럽 페이스가 틀어지시는 분들은 굉장히 위에서 잡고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그립을 잡게 되면 굉장히 그립이 낯설고 어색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바르게 한 상태에서 클럽만 사선에다 약간 놓고 우측 사선에다 놓고 클럽 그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취하시고, 이렇게 어드레스를 자꾸 취하시게 되면 약간 그립을 잡을 때 내가 잘못 잡아서 이렇게 말아지게 돼서 클럽이 덮이는 이런 것들이 아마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일단 공이 너무 심한 악성 그 드로우를 없애기 위해서는 임팩트 시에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맞아야 되는데 그립을 잘못 잡아서 임팩트 시에 이 클럽이 덮이게 되면 드로우가 생기기 때문에 꼭 그 어색하고 그립을 잡을 때 좀 어색하고 불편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꼭 잡아서 여러분들 또 공을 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레슨을 할 때도 이제 간혹가다 회원님 분들의 그 샷을 보면 그 샷은 좋은데 클럽 페이스가 닫혀서 공의 구질이 심하게 드로우로 간다든지 아니면 그 아예 처음부터 공은 뜨지 못하고 땅으로 깔아앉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립을 땅에서 잡지 말고 위에서 잡게 하고 또는 우측에서 약간 사선으로 해서 잡게 한 다음에 여기서 항상 허리쯤에서 한번 내가 클럽 페이스가 손등이 반듯할 때 헤드도 반듯한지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 갖다 놓고 여기서 그대로 백스윙을 해서 공을 치게끔 이렇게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심하게 드로우가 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그 확인을 해서 점검을 하시고 이렇게 공을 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그 심한 드로우라든지 공이 뜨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VIP 골프클럽의 이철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